새로 나온 hook인 TMC 사공삼 BLJ 지그 패턴을 형성할 수 있는 hook을 가지고 tying을 해보겠습니다. 사공삼 BLJ hook은 hook eye가 육십 도 각도로 구부러져 있어서 이곳에다가 gold bead라든가 이런 비드 형태의 weight를 주는 장치를 하고요. 바이스에 물려서 tying을 해줍니다. 이 hook의 특징은 지그 패턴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hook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이스에 부드럽게 hook을 물려주고요. 밑실을 hook eye 뒤에, 비드 바로 뒤에서 천천히 감아서 앞으로 넣어줍니다. 자, 이곳에서 밑실을 잘라주고요. 다시 실은 앞으로 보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material 선정을 해보겠습니다. hair mask를 이용한 토끼 얼굴이죠. 이거를 이용한 hear`s ear nymph 패턴입니다. 이 hair mask의 얼굴 부분, 이 부분이 hear`s ear nymph의 꼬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곳을 커팅을 해서 hook 꼬리를 달아보겠습니다. hook 사이즈에 맞는 양만큼을 잘라주었죠. 이만큼을 가지고 잘 다듬어서 hook eye 바로 뒤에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천천히 밑실 부분까지 묶어줘서 꼬리 표현을 하여주고요. 자, 양을 적당히 했죠. 자, 다시 실은을 단단하게 고정시켜줍니다. 이때 음, 더빙을 하기 전에 lip 표현을 해야 되겠죠. lip은 flashbo 한 가닥이라든가 아니면은 와이어 또는 oval tinsel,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편안한 것을 선택해 주십시오. 자, 밑실을 감았습니다. 이곳에 다시 더빙을, body dubbing을 하기 위해서 실에 더빙 왁스를 살짝 발라주시고요. 자, 더빙제를 더빙 왁스 묻혀준 그 자리에다가 발라서 더빙을 시작하면 되겠죠. 조금씩 양을 조절해 가면서 더빙 실을 만들어 줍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잡아주시고 살짝 스핀을 주시면요, 이런 모양의 더빙 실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몸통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자, 밑실 끝부분까지 감아주시고 다시 테이퍼지게 앞으로 감으면서 올라오시고요. 자, 이 정도면은 충분히 body 표현은 됐겠죠. 사분의 삼 지점까지 body 표현을 하였으면은 이곳에 립을 가지고 체절 표시를 해주는 다음 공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체절 표시를 한 립을 감고 앞에서 크로스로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나머지 부분은 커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더빙과 체절 표시를 한 립, 립 표현을 하였습니다. 자, 이곳 앞에서는 또다시 pheasant tail 꼬리를 가지고 wing case를 합니다. 적당한 양으로 뜯어서 꼬리 형성을 앞부분을 맞춰주시고요. 이때 hook eye 바로 뒤에 실이 위치를 하여 주시고요. 이 부분에서 꼬리 부분을 남겨주시고 앞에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실은 몸통 부분까지 뒤로 넘어가시고요. 자, 이 부분에서 leg 표시 되어 있는 거는 살짝 잡아서 뒤로 넘겨주십니다. 이렇게 네. 자연스러운 표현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가슴 표현을 해야 될 때는 멀티구리를, body 표현은 거친 표현이 아니고 심플하고 슬림한 표현이기 때문에 더빙 왁스를 하였지만은 body 표현, 가슴 표현은 멀티그루로 하여 좀 거친 tying을 하기 위해서 이 발라주었습니다. 자, 이러한 더빙제를 거칠게 갖다 붙이고요. 적당한 양만큼 멀티그루에서 접착성에 붙습니다. 살짝 스핀을 주시고 앞부분에 계속 두툼하게 이렇게 더빙을 하여줍니다. 자, 더빙이 끝난 상태에서는 더빙 브러쉬로 살짝 긁어서 적당한 표현을 해주시고 wing case를 덮는 것이 좋습니다. 자, 거칠게 표현이 됐죠. 이 상태에서 가운데를 나눠주시고요. wing case를 덮어주세요. 자, 이렇게 잡고 앞부분에서 encase를 덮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감고 앞에 남은 부분은 바짝 커팅을 해 주시고요. 자, half hitch로 finger half hitch를 사용하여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잡고 한번 스윙을 줘서 빼주고 빼주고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자, 됐습니다. 실을 커팅하고, 자, 완성품 훅입니다. 이렇게 사공삼 비엘제이 바늘을 이용하여서 hear's ear nymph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이 hook은 물속에 캐스팅하여서 액션을 주면은 멋진 지구 액션이 나오기 상당히 효과가 좋은 hook으로 보이겠습니다. 자, 완성하였습니다.